어, 원장님께서 아까 얘기하셨던 중에 환자분들을 치료해 주셨던 얘기를 잠깐 해주셨는데, 뭐, 임상 사례들을 좀 소개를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몇 분의 이제 사례를 간단간단하게만 소개를 해드리면요.
네네네.
먼저 이제 십 대 후반의 여고생 루푸스 여성 환자분이 있었는데, 이분은 할, 항말라리아제라고 하는 루푸스의 가장 기본적인 약물만 복용하던 분이었는데, 한방 치료를 약 일 년간 해서 루푸스 항체 조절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어, 루푸스의 식이요법, 그러니까 자가면역질환 식이요법 하면서 일 년 정도 치료해서 어, 할록신이라는 약을 끊은 사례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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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어, 루푸스가 지금 나아서 지금 여대생으로 대학생 생활을 잘하고 있는 사례가 하나 있고요.
어, 다행이네요.
네.
네.
그리고 이십 대 중반의 여성분 사례인데, 이분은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 그리고 할록신이라는 약을 복용하고 있던 상태에서 한방치료를 시작했는데, 이분은 나비 모양의 홍반, 그리고 레이노드 증상, 피부가 파랗게 변하는, 하얗게 변하는 레이노드 증상, 그리고 약간의 단백뇨가 나오는 분이었는데, 십팔 개월 정도, 어, 한방치료와 루푸스 식이요법 통해서 복용하던 약물 다 끊는데 성공했고요.
네. 네. 네네. 어, 네.
검사 결과도, 어, 다 정상 범위로 돌아오면서 임상적 관해 상태로 잘 유지되고 있는 사례가 있고, 또 이제 지금 십 대, 이십 대 말씀드렸는데 이제 삼십 대 초반 여성분 사례인데요.
어, 다행이네요. 네네. 저네요, 저.
네, 삼십 대 초반 여성분, 루푸스 여성분 단백뇨가 너무 심하게 나오고 루푸스 활성도가 몇백 수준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오신 분이었는데, 이게 젊은 분들일수록 증상이 그래도 좀 가벼워요.
네. 네. 선생님, 이 단백뇨라는 게 어떤 걸 얘기하시는 건가요?
단백뇨라는 것은 소변에 단백뇨가, 단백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백이요?
예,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피곤할 때 소변을 봤을 때 거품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어, 단백뇨 나오신 분들은 소변 검사를 하면은 단백이 삼백, 사백, 오백 이렇게 많이 검출돼요.
아, 네.
근데 보통은 십오, 십 이하로 나옵니다. 아니면 정상인은 아예 안 나오거나요.
네네. 네네.
피곤할 때 한 십, 십오 정도 나올 수 있고 그런데, 루푸스 환자분들은 삼백, 오백, 이천, 삼천, 심해지면 오, 육천까지도 올라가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스테로이드를 많이 복용하게 돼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이 삼십 대 초반 루푸스 여성분 같은 경우는 루푸스로 한 십 년 동안 잘 관리가 되다가 어느 시점에 루푸스 약이 스테로이드가 내성이 생기니까 약이 안 들으면서 단백뇨가 갑자기 증가하고 루푸스 활성도가 증가해서 저를 찾아오신 경우였는데, 어, 약 일 년 정도 치료해서 이분 역시 단백뇨를 줄이고 루푸스 항체 활성도를 낮춰서 스테로이드 복용량을 상당량 줄여서 얼굴 붓기도 빠져서 본인의 얼굴을 찾은 사례가 있습니다.
아, 오. 네네. 네. 아.